9월 12일 주일입니다. 예배 잘 드렸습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랑 집에서 식사해요. 족발 먹습니다. 오랜만에. 자, 고기 한번 집어볼게요. 고기, 살코기. 맛있겠죠?
미나리도 있습니다.
엄마 아빠 맛있게 드세요.
아멘. 아멘.
맛있겠다. 오랜만에. 미나리, 상추.
그렇게 해갖고 누구 어디로 보내주는 거야?
네.
저기란테 보내.
<laughs> 맛있겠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좋은 주일 되세요. 엄마 싸드시네.
아멘.
좋아요. 맛있겠다.